재산 분배 이야기를 꺼낸 순간 자식들의 충격적인 본심이 드러났습니다. 제 이름은 박노상, 올해 일흔입니다. 경기도 성남에서 이십오 년 넘게 작은 식료품점을 운영하며 살아왔습니다. 아내는 몇 해 전 세상을 떠났고 지금은 혼자서 조용히 노후를 보내고 있죠. 평생 모아온 재산이 있습니다. 아파트 한 채와 상가, 그리고 예금까지 대략 구억 정도 됩니다. 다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 허리 휘며 모은 돈이지요. 얼마 전 명절을 맞아 세 남매를 집으로 불렀습니다. 큰아들 준호, 둘째 미영, 막내 현우. 저는 식탁에 둘러앉은 아이들에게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얘들아, 아버지가 나이도 있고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재산 분배 이야기를 미리 해두려 한다. 세 남매가 똑같이 나눠 가지도록 하자. 각자 삼억씩. 그런데 뜻밖의 반응이 돌아왔습니다. 큰아들 준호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장남인데 똑같이 나누는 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집안의 큰아들인 제가 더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둘째 미영도 거들었습니다.
맞아요, 아버지. 저는 결혼 후에도 부모님 챙겨드리며 옆에서 도왔습니다. 막내는 멀리 살면서 거의 안 오잖아요. 다 똑같이 받는 건 억울해요.
막내 현우는 처음엔 가만히 있다가 결국 형과 누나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저는 공무원이라 안정적인 편이니 적게 받아도 괜찮습니다. 대신 형이 더 가져가시죠.
그 순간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제 앞에서 자기들끼리 몇 억은 누가 가져간다고 흥정하는 모습이 참 서글펐습니다. 그래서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좋다. 그러면 앞으로 생활비도 공평하게 내라. 큰애가 더 받겠다고 했으니 매달 큰애는 칠십만 원, 둘째는 오십만 원, 막내도 오십만 원씩 내거라. 나도 노후에 용돈이 필요하다. 그러자 아이들의 얼굴빛이 싹 변했습니다.
아버지, 그건 좀 힘든데요. 저희도 애들 교육비에 대출까지 있어서 여유가 없어요.
저는 바로 받아쳤습니다. 그래, 받을 땐 더 달라고 하면서 낼 땐 힘들다고. 그런 생각이라면 아예 재산 분배는 하지 않겠다. 내가 다 써버릴 거다. 그제서야 자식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 생각했어요. 똑같이 나눠주시는 게 맞습니다. 대신 앞으로 용돈은 저희가 매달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세 남매가 각각 정기적으로 생활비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저는 따뜻한 차를 마시며 하루하루 마음 편히 보내고 있지요. 재산은 결국 유언장을 통해 세 남매가 똑같이 나누도록 정리했습니다. 이 일을 겪으며 깨달은 게 있습니다. 부모 재산을 탐내기 전에 먼저 부모님께 효도하고 마음을 다하는 것이 자식된 도리 아닐까요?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응원해주세요.